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 필룩스, 한국파마, 골드퍼시픽 장중 시황을 좀 살펴보고 내일부터 필룩스 신주인수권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떻게 좀 하셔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필룩스가 11% 넘는 상승을 좀 보였었죠, 장중에. 근데 장 막판에는 3%로 마감을 했는데 신주인수권 자체를 주가를 좀 인위적으로 내려서 좀 싸게 매집하려는 그런 시도가 있기엔 좀 어려워 보이고, 왜냐면 그런 식으로 유증을 하려면 굳이 이렇게 어려운 방식을 안 쓰고 3자 유증으로 해가지고 그냥 자기네들끼리 가격만 어느 정도 좀 유지시키고 기준되는 그 가격 일수대로 좀 주가를 인위적으로 좀 움직인 다음에 유증가액을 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려운 방법을 쓰지는 않을 것 같고, 결국 시장의 분위기 따라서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좀 움직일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쨌든 내일 그 유증 관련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상승한 모습이 있었고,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도 같이 움직였어요. 아침에 출발 시점이 3분봉으로 보시면은 12시 40분쯤 출발했고, 필룩스도 이때 똑같이 12시 40분쯤이죠. 필룩스가 좀 먼저 출발했네요. 필룩스가 먼저 출발하고 골드퍼시픽도 좀 뒤늦게 42분부터 좀 따라가면서 새 주식이 오랜만에 좀 탄력 있는 모습을 보이는가 싶었는데 결국 한국파마도 다시 제자리로 마감을 했고 골드퍼시픽도 제자리, 필룩스만 약간 좀 반등하면서 4,400원을 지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 60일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다시 깬 흐름이긴 하지만 이번 주 흐름이 좀 어느 정도 이어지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시세를 좀 가늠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때도 필룩스에서 어떤 개별적인 유상증자 그 권리락 부분에 있어 가지고 하루 15% 상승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는 한국파마나 골드퍼시픽은 특별한 움직임은 없었거든요. 1월 27일. 오늘은 좀 같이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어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신주인수권을 앞두고 좀 오늘 한번 살짝 반등이 일었다. 시장 분위기를 체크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주주들에게 어떤 희망을 주거나 내일 신주인수권 거래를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좀 가격을 한번 들어 올렸다, 이렇게 좀 간단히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필룩스가 내일 2월 24일이죠. 내일부터 3월 3일까지 5거래일 동안 이 신주인수권 거래를 하게 됩니다. 이 신주인수권 거래는 지난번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키움 기준으로 신주인수권 현재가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대한항공을 좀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은 이 신주인수권 현재가가 나오면 내일 아침에는 필룩스가 검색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필룩스 34R이 여기 나오면서 거래가 될 거고, 아침 시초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침 시초가 이게 정해진 게 따로 없습니다. 이론적으로만 보시면은 지금 1차 발행가가 있습니다. 이 1차 발행가가 왜 나오냐면 이렇게 신주인수권을 거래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1차 발행가를 나오고, 결국 나중에 3월 달에 이게 다 끝나고 최종 발행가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1차 발행가는 지금 3,660원으로 정해졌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현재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4,410원이죠. 4,410원이고, 만약에 내일도 이 가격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3,660원입니다. 그래서 1,050원 수준으로 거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거를 지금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신주를 한 300주 받았습니다. 근데 이걸 그냥 다 던지면 300주 곱하기 1,050원 해서 31만 5천원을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건 본인 계좌에 그대로 예수금으로 이틀 있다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오늘 종가로 내일 시가, 저가, 고가 형태, 그러니까 한마디로 4,410원으로 계속 머물렀을 때는 이론적으로 1,050원 수준에서 신주인수권이 거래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5일 동안 이게 계속 움직이고, 제가 지난번에 팁을 드렸다시피 보통 주식들이 일반적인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첫날이 가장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마지막 날이 좀 싸다, 마지막으로 갈수록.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신주인수권을 그냥 자기가 유증을 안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좀 파는 게 유리하고, 내가 유증을 좀 받겠다 하시는 분은 마지막 날 좀 매수하시는 게 유리한데, 결국 그날 그날 이 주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결국 지금 종가가 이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이 종목이 상한가를 쳐가지고 5,500원이 됐다 그러면은 신주인수권 가격도 1,840원이 되거든요. 1,840원이 되기 때문에 300주를 팔았을 때 55만 2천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게 신주인수권을 거래한다 해서 큰 돈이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보려면은 결국 내일 주가가 좀 올라줘야 되고, 5일 동안 주가가 좀 오르면 오를수록 신주인수권도 긍정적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좀 감이 안 오실 수 있으면 하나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지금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 어제 끝났거든요. 어제 22일자로 신주인수권 5일 거래가 끝났습니다. 첫날 8,460원으로 장을 마감했어요. 차트를 보시면은 자세히 안 보이지만 시가가 8,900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종가는 8,460원. 꽤 많이 빠졌죠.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걸로 보시면은 이날 8,900원에 시작을 해서 저가가 7,300원, 그리고 종가는 8,400원에 마무리가 됐고요. 이후로도 계속 좀 매일매일 좀 빠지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7,650원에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첫날보다 마지막 날이 무려 900원 정도. 근데 이거를 또 주가로 보시면은 이날이거든요. 16일부터 거래가 됐기 때문에 이날부터 좀 빠졌어요. 계속 옆으로 빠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빠진 부분이 있었고, 결국 이때 16일 날 시가가 거의 3만원, 고가도 3만원이거든요. 그래서 3만원 기준으로 아까랑 비슷하게 얘기해보면 3만원으로 시작을 했으면 이 대한항공의 신주인수권 그 1차 발행 가격이 19,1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8,900원이 이론상으로 시초가가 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시가가 8,900원이죠. 시가가 8,900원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 결국 나중으로 갈수록 좀 빠지면서 밀린 모습인데, 이렇게 지금 그날의 가격 1차 발행가, 그러니까 필룩스 같은 경우에 3,660원이죠. 그래서 현재가에서 1차 발행가를 빼면 이론상 가격이 나오는데, 결국에는 이날도 장중에 이게 이론과 실제의 차이 때문에 등락을 거듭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론가보다 싸질 때도 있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이 신주인수권이 이론가보다 싸다고 하면은 이 유상증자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매수를 하겠죠. 선취매를. 그리고 이게 신주인수권이 원래 주가보다 더 고평가되는 그런 순간도 발생을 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신주인수권을 매매하는 것보단 그냥 차라리 본주를 매매하는 게 더 이익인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급등락을 보면서 옆에서 이렇게 신경을 쓰면서 하긴 좀 어려운 부분이고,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대부분 100%는 없지만 확률적으로 이 신주인수권 같은 경우에는 첫날 좀 가격이 제일 위아래 변동성도 크고 높은 편이고, 나중에는 전체적으로 좀 가격도 죽고 변동성도 죽는 첫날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이날도 보시면은 여기 첫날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줘야 되고, 근데 이게 빠졌다가 뭐 대한항공이 뭐 신주인수권 거래 3일째 되는 날 상한가를 쳤으면 이날 거래량이 제일 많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적인 그런 상황이라는 걸 꼭 참고해 두시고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주인수권을 5일 동안 하게 되면은 나중에 유상증자를 받으시면 되고, 이날 다 파셔가지고 이제 뭐 신주인수권을 다 매매하셨으면 더 이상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부분이고, 신주인수권을 팔지 않고 나는 유증으로 받겠다 하시는 분들도 이걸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주인수권을 본인이 대한항공 예를 들면 8,900원에 매도를 일단 합니다. 자기가 1,000주 유상증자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본인이 신주인수권이 1,000주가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일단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아래서 다시 잡으면은 똑같이 1,000 주고 자기는 신주인수권을 더 싸게 매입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당연히 차익 거래를 하실 수가 있고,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본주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차익 거래를 하실 거면 본주를 하시는 게 더 편하고 그럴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일단 이 3만원짜리 주식을 7,000원에 거래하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근데 필룩스는 워낙 이 신주인수권이랑 본주랑 갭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3,660원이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고려해서 예수금 관리를 하면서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필룩스 내일부터 유상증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 좀 간단히 살펴봤고요. 결국 필룩스의 이 유상증자 그 신주인수권 거래 기간 동안 이 한국파마의 움직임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움직임과 이 필룩스가 좀 어떻게 가격대를 좀 지지하고 버텨내는지 이 여부가 3월 달에 이 필룩스의 방향, 한국파마의 방향을 좀 결정할 수 있는 만큼 3월 3일 신주인수권 거래가 끝날 때까지 좀 잘 체크해가지고 조금이나마 계좌의 수익이 발생하는 그런 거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